저는 이름이 직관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검계 흑운회 호흡 출혈. 무슨 덱인지 바로 보이죠? 오늘의 덱은 검계 흑운회 호흡 출혈입니다. 일단 장점! 호흡이 잘 돌아갑니다. 비용이 셉니다. 육참으로 불안정한 합을 처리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단점은 일단 미래가 어둡습니다. 혹시 마지막 검계, 흑운회 지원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검계는 마지막 지원이 육참골단, 흑운회는 마지막 지원이 육참골단 복각입니다. 그러니까 검계는 검매 이후로, 흑운회는 흑키스랑 흑이스 이후로 지원이 없다는 뜻이에요. 에스사와 스토리에서 추가로 나오지 않는 한, 아니면 육참골단 복복각이 나오지 않는 한 이제 미래가 밝다고 하기는 어려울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이 둘입니다. 검신과 흑로자. 얘네는 대체가 안 됩니다. 그냥 호흡출혈로 굴리려면 호흡출혈이 듀얼 키워드 인격이 최소 셋은 있어야 성립하거든요. 하나는 피우응이고 검계의 듀얼 키워드 한 명, 흑운회의 듀얼 키워드 한 명 있습니다. 네, 검신과 흑로자입니다. 근데 얘네는 시즌 일, 그것도 출시 당시에 나온 풍선 인격이죠. 그래서 체급도 약합니다. 사동기화를 해도 엄청나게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특별히 얘네를 케어해주는 에고 기프트도 따로 없습니다. 근데 심지어 전부 삼 스킬로 바꾸지도 못해요. 흑로자나 검신이나 삼 스킬에 출혈만 붙어있기 때문에 일 스킬 또는 이 스킬을 하나라도 남겨놔야만 호흡 출혈이 되기 때문인데 이게 참 그래요. 세 번째 문제는 이제 언급하기도 그런데요. 애깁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오 층 런에론 추천드릴 수 없고요. 아니 사실 뭐 오 층을 돌릴 때도 괜찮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체급이 괜찮아요. 오 층 이내에서 끝장을 보기엔 부담스럽고 끝장을 보더라도 맛은 없다. 이 정도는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된다 정도의 단점이고요. 덱을 운영하는 방법은 가장 먼저 편성은 개인 취향 차이입니다. 저는 이렇게 썼는데요. 순서는 바뀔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선 편성도 바뀔 수 있습니다. 다만 피우응은 반드시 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피우응보다 화력이 잘 나오는 캐릭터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사실 덱의 컨셉을 유지한다면 편성이 바뀔 여지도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대본을 작성 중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지금은 없습니다. 검계 셋, 흑운회 셋, 호흡 다섯, 출혈 다섯. 만약 피우응이 없어서 검파워를 쓰면 바뀔 수 있는데 피우응이 메인 딜러기도 하고 호흡 출인 것도 변하지 않아서 호흡 검계 중 한 명, 그러니까 검상, 검매 중 한 명을 빼고 다른 호흡 딜러를 넣든가 아니면 검싱을 빼버리고 다른 호흡 출혈 딜러를 넣든가 하면 됩니다. 그래도 저는 이 편성이 최적이라고 봅니다. 스킬은 기본적으로 흑로자와 검싱이 일 스킬이나 이 스킬을 하나 이상 갖고 있어야 한다는 걸 빼면 모두 삼 스킬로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흑로자랑 검싱은 일 스킬이나 이 스킬을 최소 한 개 이상 갖고 있어야 하고요. 저는 이 스킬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를 싹 다 삼 스킬로 바꿨습니다. 승률 딸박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세고 합 잘 치고 좋아요. 다만 고층에서의 육참은 전략적으로 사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칫했다간 진짜 죽는 경우가 있어요. 에고 기프트는 고층 런을 하실 줄 안다는 전제하에 얘기하겠습니다. 호흡 출혈 덱이기 때문에 당연히 호흡, 출혈 기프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육참골단 팩과 육참골단 복각팩에서 이 기프트들을 파밍해주세요. 합성할 때는 장관, 탁마, 절경, 부동 중에 고르게 되는데요. 각각 장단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설명보다는 조금 러프하게 설명해볼게요. 장관과 탁마를 가는 경우에는 모든 인격이 참격 위력 사를 받습니다. 즉 모든 인격이 합에서 유리해지는 셈이죠. 절경과 부동을 가는 경우에는 모든 아군이 세격 위력 이와 참격 위력 삼을 받습니다. 흑운의 인격들과 피우응의 주력기가 세격이기 때문에 흑운의 인격들과 피웅이 특히 세집니다. 거기에 흑운의 인격들의 코인 이력도 상승해서 흑운의 인격들의 합 능력이 유의미하게 좋아지는 것도 또 다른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관점과 취향의 차이입니다. 이거는 흑운의 인격을 세게 가고 검상은 삼 스킬 체급으로, 검매는 육참으로, 검싱은 알아서 하고 이렇게 갈 거면 전령 구동이 맞겠고요. 그냥 모든 인격이 합에서 좀 괜찮았으면 한다. 그러면 장관탁마로 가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가도 클리어에는 문제가 없어요. 반드시 가셔야 하는 덱은 육참골단과 육참골단 복합덱입니다. 나머지는 통상적인 고층만대와 똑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호흡과 출혈 기프트를 모으는 거 잊지 마세요.